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여름옷 하울을 가지고 왔는데요. 앞으로 여름은 창창하고 옷은 많이 사겠지만 여름의 첫 번째 하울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직구로 패션노바에서 그 원피스를 몇 벌 사고, 그리고 한국 쇼핑몰에서 두 벌의 원피스를 사왔어요. 요거는 한국 쇼핑몰의 옷이에요. 저한테도 맞는 옷이 있었어, <laughs> 한국 쇼핑몰에서. 네, 이번에 패션노바가 코로나 때문에 거의 이 주가 넘게 배송이 걸려가지고 조금 예상보다 늦게 찍지만 아무튼 여러분, 저의 여름 첫 하울 함께 가보실게요. 타잔.
응.
약간 생각보다 더 야생적이지 않아?
어.
뭐랄까 막 뭐라 진짜 치타 같은 느낌이잖아. <laughs> 섹시한 그런 호피룩일 줄 알았는데 약간 진짜 치타 같아요.
응.
플린스톤 가족. 플린스톤 가족의 그 와이프 같지 않아? 환불할 때
환불룩이다, 환불룩. 아무도 환불에 이의를, 이의를 제기 못할 것 같은데.
해주세요, 환불.
<laughs> 파티 같은 데 갈 때 평상시에 입긴 좀 힘들 것 같고 우리나라에선 입을 곳이 없을 것 같아.
아니다. 어떡하지? 잘 늘어나긴 해요. 근데 이 안에 있는 천이 그렇게 늘어나진 않고 얘가 잘 늘어나. 왜 그런 거야?
음.
<laughs> 이게 늘어나서 나랑 무슨 상관이라고? <laughs> 입는데 힘들었는데. 자, 옷을 두 개를 이번에는 실패를 했는데 좀 이런 뭐지? 이벤트성 옷을 실패를 했어요. 아이 참. 근데 이게, 이게 누가 입어? <laughs> 너무 작아요. 미디움을 샀는데도 이렇게 작아. 근데 이 옷은 진짜 지퍼도 없고 이걸 이렇게 밑에서 입어야 되는데 이미 여기에서 엉덩이가 걸려가지고 끝났어요. 굉장히 말랐는데 나 이거 입고 싶다 하시는 분 드릴게요. 진짜로. 길이가 너무 짧아요. <laughs> 지금 카메라에도 다 나오네. 카메라에도 다 나올 만큼 길이가 짧아가지고 제 엉덩이 밑라인 바로 밑까지 딱 끝나더라고요. 이건 아쉬워서 제가 어떻게든 입어볼 생각입니다. 패션노바도 복불복이네요. 근데 잘 어울리죠. 아쉬움을 붙일 협, 협성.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장이 또 이렇게 길어가지고 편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이 스트랩도 두꺼운 거라 가지고 이런 두꺼운 게 좀 가슴 크신 분들은 여기가 두꺼운 게 얇으면 좀 아프긴 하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뭔가 몸매도 적당히 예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가슴 부분은 또 되게 잘 늘어나는 재질이야, 이런 거에 비해서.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 나왔어, 나왔어.
이 옷의 포인트는 등입니다. 단점은 살이 찌면 여기로 등살이 <laughs> 눌려서 등살이 튀어나와 보일 수 있어요. 사람이 등에 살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튀어나오더라고요. 들면 없어지고.
어.
이거는 이 파여 있잖아요. 여기로 입으셔야 돼요. <laughs> 여기로 이렇게 끌어올려서 입으셔야 돼요. 근데 이 라인 있는 데가 다 늘어나지가 않아가지고 입을 때 이렇게 좀 추두둑 소리 나실 수 있죠. 근데 그 입고 나면은 불편하진 않아. 그리고 안에 속치마도 입고 입고 나면 되게 가볍고 시원합니다. 저는 미디움 입었는데 사이즈가 막 쓰리 엑스라지 막 이렇게까지 있어요.
이것도 되게 너 편하게 여름에 입고 다닐 것 같은데?
편해, 어, 편하고. 그 아무튼 거기서 ruched라고 돼 있거든요. Ruched. 근데 이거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늘 뱃살을 가려줄 수 있어요. 이렇게 앉아도 이게 내 뱃살인지 옷인지 알 수가 없는 장점이에요.
There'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are, 'cause you're not here. It's been way too long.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요 흰색 원피스는 두 겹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도 좀 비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번에 다른 색상으로 사보고 싶어요. 그만큼 핏이나 디자인, 날씬해 보이는 정도, 그리고 편안함 모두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아쉬운 원피스, 이 색상이 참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I would.
어깨가 좀 작아. 약간 오프숄더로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답답해 보이더라고.
음. 어, 아니, 아니야. 걸어봐, 유희야.
이거 봐, 이거. 땀을 닦을 수 있어요.
인중에 땀이 나거나 이마에 땀이 났을 때.
땀이 나면은 처음 본 쇼핑몰이었어.
응.
문트라고 알아?
아니.
나도 처음 봤어. INSTAGRAM이 나에게 알려줬어.
아, 떴구나, 스폰서 링크가.
이게 막 되게 타이트하게 붙어서 몸을 보정해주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데일리로 입기에는 가장 무난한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 뛸 수도 있어요. 편하네요. 어디 여행 갈 때 그냥 이렇게 둘둘 말아서 갖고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셔링이 여기만 없어. <laughs> 트임이 너무 깊고 이 옷은 직구만큼 오래 걸렸어요. <laughs> 네, 물론 쇼핑몰만의 잘못은 아니지만 여튼 직구만큼 시간이 오래 걸린 옷이고, 얘도 인스타에서 자꾸 추천해줘서 사봤는데 다리 앞으로 뻗어야 길어 보입니다. 이것과 이것,
다시 한번 비교해 주시겠어요?
이것과 이것 차이가 많이 나죠?
네.
다리 무조건 앞으로 뻗습니다. 차선 앞으로.
아! 생선뼈. 생선을 너무 구워서.
생선을 너무 구워서 체력이 바닥입니다. <laughs> 조기막.
아, 근데 지금 너 좀 전에 예뻤어.
진짜?
응.
그럼 우리도 이제 마감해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저와 여름 첫, 첫 번째 하울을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일단 다이어트 과도기라 가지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언제나처럼 예쁘게 봐주시길 바라며 <laughs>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슬로우 옷 하고 그리고 예쁜 옷도 많이 발견해서 또 여러분께 좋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